사랑의 메아리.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입니다.
사랑의 메아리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인데요. 제목은 무엇을 생각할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빌립보 4장 8절로 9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마땅히 생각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생각의 중요성을 자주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 사람이 죄를 짓는다고 하는 것은 먼저 생각에서 죄가 시작이 됩니다. 노아 홍수가 일어나기 전의 상황에 대해서 창세기 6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세상의 죄악이 가득하다는 것은 결국 생각이 항상 악한 것과 같다는 의미로 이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타락을 한 것은 생각에서의 타락을 먼저 한 것입니다. 어떤 범죄든 생각으로 먼저 범죄한 것이 실행에 옮기게 되는 거죠. 잠언 12장 5절에서 말씀합니다. 의인의 생각은 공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궤휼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의인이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이 옳기 때문이죠. 악인이 악인인 것은 생각이 그의 계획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생각이 한 사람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잠언 23장 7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생각이 곧 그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넓으면 넓은 사람이고요. 생각이 깨끗하면 깨끗한 사람이죠. 생각이 좁으면 좁은 사람입니다. 잠언 15장 28절에 말씀하시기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의인은 생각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누군가가 말을 걸어보면 어떻게 답을 할지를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 의인이라고 말씀하죠. 어떤 사람은 즉흥적으로 감정적으로 받아치면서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현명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무엇을 생각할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선 참된 것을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선한 생각을 마음에 품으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생각은 선한 생각인가? 선한 생각이라면 그 생각을 지속적으로 품어야 하지만 선하지 않은 생각이라면 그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경건한 것을 생각하라고 말씀합니다. 경건한 것은 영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생각이죠. 반면에 하나님께서 미워하실 만한 것이라면 그 생각을 포기해야 합니다. 정결한 생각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깨끗하고 고상한 생각에 머물러야 합니다. 사랑받을 만한 생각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칭찬받을 만한 생각을 하고 존경을 받을 만한 생각을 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참 귀한 말씀이죠. 결국 우리의 생각을 종종 재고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봄을 맞이해서 많은 분들이 집안을 정리하는데요. 버릴 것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생각을 종종 재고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은 생각을 참 많이 하며 삽니다. 5만 가지 생각을 한다는 말이 있죠. 실제로 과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사람이 하루에 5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말합니다. 얼마나 뇌가 힘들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을 이제부터 단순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생각이 든다면 그런 생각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내려놓아야 합니다. 깨끗하지 못한 생각, 경건하지 못한 생각, 참되지 못하고 선하지 못한 생각은 멈춰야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마음을 채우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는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성경 말씀이죠. 말씀에는 하나님의 생각과 심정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생각, 진실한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면 더러운 생각, 쓸데없는 생각이 들어올 여지가 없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칭찬할 수 있을 만한 가치 있는 생각들로 우리 마음을 채우심으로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가치 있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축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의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문의나 신앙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253-736-4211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메아리를 마칩니다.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